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고된 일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십이월 이십육일 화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그 중에 육 절, 칠 절 말씀 봉독해 드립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빌립보서는 감옥에서 사도 바울이 밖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기뻐하라, 이렇게 두려워하지 말고 어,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뿐만 아니라 오늘 사 장에 따르면 굳게 서라, 이런 말씀을 하죠. 음, 마땅히 그 밖에서 어, 사도 바울의 상황, 환경 때문에 이렇게 염려하고 또 자기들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그런 특별한 음, 형편 때문에 위로하는, 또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그런 격려의 편지이기도 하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 기쁨을 잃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믿음을 잘 지키고 굳게 서라, 이런 내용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굳게 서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첫째는 오늘 이 절 말씀에 보면 같은 마음을 품어라고 하죠. 같은 마음. 사람들이, 여러 사람이 함께 굳게 서기 위해서는 마음이 같아야 하죠. 원래 이 굳게 서라는 것은 전쟁터에서 맨 앞줄에 방패를 들고 연합해서 벽을 만들고 적의 공격을 막아내는 그런 방어진, 그것이 굳게 서라, 이런 얘기죠. 그런데 그 중에 한쪽이 무너지면 전부 와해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굳게 서기 위해서는 다 같이 일치 단결해서 같은 마음으로 이렇게 죽으면 죽으리다 하고 방어진을 딱 하면 무너지지 않지만, 한 군데만 무너지면 마치 둑이 터진 것처럼 이렇게 순식간에 전체가 무너지는 것을 염두에 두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믿음 생활을 할 때 전부 공동체 전체가 단단하고 굳게 서기 위해서는 사실은 다 한 마음, 같은 마음을 품을 때 그렇게 위협적이고 이렇게 박해를 당하는 상황에서 무너지지 않게 되죠. 그래서 항상 보면 내부에서 소란, 갈등, 분란이 있는 경우, 어, 그럴 때는 그 가정이나 국가가 이렇게 견고하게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수신제가 지국평천하라고 하는 것처럼 항상 안에 이렇게 자기에서부터 가정에서부터 교회에서부터 이렇게 점점 범위가 넓어지는 곳에서 견고하기 위해서는 가장 안쪽에 내면에 또 가까운 곳에 든든함이 있어야 되죠. 그렇기 위해서는 같은 마음이 중요한데요. 실제로 굉장히 매우 어려운 것이 같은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사람의 생각이 다 다르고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늘 같은 마음, 같은 마음 할 때는 사람의 마음이 아닌 예수의 마음을 품어라, 이렇게 이해하면 같은 마음을 얼른 이해할 수 있습니다. 같은 마음을 품는 것은 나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너도 주님의 마음을 품고 또 다른 사람도 예수의 생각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견고하게 설 수 있도록, 굳게 서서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는 관용을 베풀고 하나님께 아뢰라. 굳게 서는 요령이죠. 오 절에 보시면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그리고 육 절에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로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염려할 상황, 아주 걱정스러운 형편에서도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하나님의 평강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킨다. 굳게 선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또 사람들에게 휩싸여서 원수 갚는 일에 정신을 팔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이 오히려 우리를 더욱 굳세게 하죠. 그러니 다른 사람들에게 관용을 베풀고, 이 관용을 베푼다는 말은 자기를 핍박하고 괴롭히는 사람들일지라도 분노하거나 적의를 품거나 원수 갚는 일에만 정신을 팔지 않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인내하고 용서하고 기다릴 때 그것을 관용을 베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피해 입은 사람이 넓은 마음을 갖는 태도죠. 억울하고 당하는 사람이 더 큰 마음을 갖는 태도가 관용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다르지만 또 어떤 경우에는 틀리지만 잘 맞지도 않지만 품어주고 같은 길을 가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이런 것이 다 관용에서 나오는 힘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사람에게 원수 갚는 일, 적의를 품고 악의를 품는 이런 것을 중단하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간구하고, 그럴 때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도 지켜주시고 마음도 지켜주셔서 견고하게 믿음을 지킬 수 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불필요한 갈등, 에너지 소모를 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 바라보는 일에도 시간이 부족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일에 기쁨으로 사는 일에도 시간이 부족한데 언제 갈등하고 충돌하고 이렇게 할 시간도 없는 거죠. 찬양하기도 바쁘고 감사하기도 바쁘고 기쁨을 나누기도 바쁜데 은혜를 나누기도 벅찬데 갈등하고 그렇게 살 리가 없는 것이죠. 특별히 내 생각과 다르다고 해서 이렇게 박차고 나가는 사람들, 화를 내거나 또 싸움을 하거나 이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아뢰라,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대잖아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지켜주심을 받고 흔들리지 않으면 그 자체가 견고하게 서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빌립보서 마지막 말씀으로 우리가 어떻게 어려운 형편 중에도 기쁨을 잃지 아니하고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것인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사람의 힘으로 원수 갚는 일, 이런 일에 정신 팔지 않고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하나님 바라보고 오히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는 그런 믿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견고하게 지켜주는 순간이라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 의지하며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려운 형편 중에 핍박을 당하는 중에도 악을 악으로 갚지 않게 하시고 선으로 악을 이기며 오히려 사람들로부터 공격을 당할지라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감사함으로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셔서 더욱 견고한 진을 구축하게 하시고 늘 같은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 우리가 하나님께서 성령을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킬 때, 한 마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견고하게 하시고 은혜로 지키시는 순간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 또 이렇게 원수 갚는 일이 아닌 사랑하는 일, 은혜로 살아가는 일, 기쁨을 나누는 일에 먼저 앞장서며 건강한 믿음으로 복된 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 잔을 채워 주소서.